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아마도 오늘 본당에 들어오면서 성탄 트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벌써 대림절 첫 주일 성탄의 계절이 왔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탄의 계절에 되어서 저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 벌써 곳곳에 가면 성탄 트리도 되고 캐롤도 있는데, 성탄 캐롤송을 들으면 왠지 마음이 막 기쁘고 발걸음이 가벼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막 그러면 그 마음에 막 기쁨이 있고 막 이게 즐거움이 있어요. 심지어 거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얼마나 슬픈 일이잖아요. 눌 자리 없어서. 그런데 그 찬양을 하고 들으면서 슬프지 않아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의 환경을 초월해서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우리는 즐겁고 행복해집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 내 마음에 오시고 주님과 함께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늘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성탄의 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항종 직분자를 선택하는 날입니다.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소중한 것 중에 하나는 만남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과 불행은 어떤 만남을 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만남은 중요합니다. 좋은 부모, 좋은 배우자, 좋은 친구, 좋은 스승, 좋은 선배, 좋은 후배, 이 사람과의 만남이 중요하고, 좋은 교회의 만남은 더더욱이 중요하고, 좋은 영적 지도자와 만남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좋은 교회와의 만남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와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요즘 기도할 때 이 코로나19로 말미암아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 재정의 기름을 부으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성도들의 사업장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재정이 기름이 흘러가서 우리 성도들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재물도 능력을 얻어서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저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만큼 소중합니다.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좋은 교회의 기준과 조건이 약간씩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교회의 기준은 아주 근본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교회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영혼 구원 선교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 이런 것이 중요하고 또 이런 좋은 교회가 되도록 저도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을 누군가가 혼자서 독불장군으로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서로 각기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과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함께 동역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를 좋은 교회로 만드는 일에 제가 혼자서 하고 싶지 않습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혼자 했어도 안 됩니다. 좋은 동역자들과 함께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감당하고 함께 동역한 일꾼을 세워서 같이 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축복이요 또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교회 이런 귀한 일꾼을 선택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에 좋은 일꾼들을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일에 소원을 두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선교하는 일이라면, 남을 돕는 일이라면 생명을 걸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정말 좋은 일꾼이냐? 저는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일꾼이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성도들을 사랑하지 않아. 어떤 사람은 막 사람들 뭐 이렇게 잘하는 것 같은데 성경적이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않아. 이런 것을 통틀어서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저는 인색하지 않는 사람이다. 사랑은 인색하지 않습니다. 물질에 인색하지 아니하고 시간에 인색하지 않아 항상 하나님의 집에 있는 것을 즐거워하고 일에 인색하지 않아 주님의 일이라면, 교회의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기를 좋아하고 인간관계에 인색하지 아니하여서 누구에게든지 친절하고 부드럽게 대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교회에 인색한 사람이 일꾼이 되면 교회는 참으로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인색한 사람은 자기만 인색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헌신하는 것을 보면, 다른 사람이 충성하는 것을 보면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이 밤낮 교회에 와서 시간을 많이 들이면 할 일이 없어서 그런 줄로 착각합니다. 인색한 사람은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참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면 돈을 사랑치 않아야 한다. 이 말은 돈을 싫어하고 돈을 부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회에 대하여서 인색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교인들이 정말 하나님과 교회에 대해서 인색하지 아니하고 나누기를 즐거워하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가 행복의 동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추수감사절 때 추수감사절에 그렇게 선물 많은 주는 교회 보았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넉넉하여 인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초대교회가 매주 모일 때마다 떡을 떼며 나누었는데 지금 우리 교회가 매주 떡을 떼고 나누는 것, 이것은 인색하지 않는 성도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가 이렇게까지 많은 선교하고 많은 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저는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여 인색하지 아니하고 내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물질을 아끼지 아니하고 시간을 아끼지 아니하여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고 달려왔기에 오늘의 행복의 동산이 가꾸어졌습니다. 이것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 장로님들을 비롯한 여러분들의 헌신이 이런 은혜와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움받는 사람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인색하지 아니하고 교회 앞에 인색하지 아니하고 성도들 앞에 인색하지 아니하고 시간도 물질도 아낌없이 드릴 줄 아는 그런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하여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를 낮추는 그런 일꾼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관광지인 사이판에 가면 이 사이판은 그 앞에 있는 바다 밑에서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막 바다에서 팍 물길이 타오르고 해일이 일어나고 막 파도가 밀려서 올 때는 도시 전체를 다 덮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 가면 저 산 꼭대기에 천년이 된 나무가 있는 거예요. 이 천년이 된 나무가 어떻게 천년을 버티고 있었느냐 그러면 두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바다 가운데 있는 섬이니까 바닷바람이 쫙 세잖아요. 근데 바닷바람이 오늘은 이쪽으로 왔다가 내일은 이쪽으로 왔다가 거의 흐르지 않아요. 거의 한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까 이 나무는 바람이 부는 쪽에 여기로 이쪽에서 바람이 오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굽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 그 바람을 다 넘어가고 바람을 넘어가고 천년을 버틸 수 있는 것은 이처럼 볼품이 없어도 겸손히 숙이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이 나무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겉으로는 크지 않고 볼품이 없는데 뿌리가 쫙 든든히 내려져 있어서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견딘다는 거예요. 야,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는 것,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 혹 세상적인 거 부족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뿌리를 쭉 내려서 일구연하지 아니하고 든든히 어떤 환난에도 어떤 역경에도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무가 천년을 지켰듯이 이번에 새로 되는 일꾼들이 이렇게 겸손하게, 겉은 겸손하고 속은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그런 일꾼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간과 물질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충성한 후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뭘 조금 하고 나면 자기 이름을 내야 되고, 조금 하면 자기 잘한 걸 드러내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 겸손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 일꾼이 되면 열심히 하고 충성하고도 자기 이름 나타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야 오래 갑니다. 왜 그러냐? 하늘의 상급을 쌓는 것이 중요하지. 그런 일꾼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문제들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별거 없어요. 대부분의 경우에 나를 몰라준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나를 몰라준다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 그래요. 오죽하면 옛날 어른들이 부르는 노래 중에서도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봐달라는 거예요. 내가 당회장인데 어쩌라고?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안수집사인데, 내가 구역장인데, 내가 회장인데, 그거는 자세를 낮춰서 섬기라고 한 것이지. 여러분, 교회에서 시험 드는 거 보면 다 나를 몰라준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몰라준다는 거예요. 교회는 겸손한 사람들이, 자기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교회를 지킵니다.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많아지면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세웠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시고 교회의 주인도 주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을 뽑지 않으면 자꾸 자기가 주인이 되고 사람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제가 요즘 이 임직자를 앞두고 여러분은 어떤지도 몰라도 한두 달이 아니라 지난 몇 년 동안에 계속해서 기도하고 왔습니다. 하나님, 일꾼 뽑는 일이라 해서 시험 드는 사람 없게 하고 상처받는 사람 없게 해달라고, 정말 이것 때문에 얼마나 기도하고 왔는지 모릅니다. 지난 주간에 새벽 기도하면서 요한복음을 요즘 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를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를 선택하는 방법이니까. 빌립이라는 사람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 주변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자꾸 데리고 옵니다. 그 중에 나다나엘이라는 친구에게 갑니다. 야, 친구야, 나다나엘아, 내가 보니까 그 나사렛에 태어난 그 예수라는 분이, 그분이 메시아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다고 아주 시금방소리를 해요. 그래도 이 빌립이, 야, 그래도 한번 가보자. 가서 봐야 알지 않겠냐. 그리고 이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요. 근데 나다나엘이 쭉 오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떡 보시더니 기가 막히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이야말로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다나엘이 깜짝 놀래가지고, 나 지금 처음 뵙는데 저를 아십니까? 빌립이 너를 만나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먼저 너를 봤어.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기준은 간사하지 않는 사람을 원하는 거예요. 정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늘 임직 선거를 앞두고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떨런지는 몰라도 우리가 추천한 이분들은, 장로님을 추천할 때는 저는 일부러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시무 장로님 세 분이 제가 보니까 세 번씩이나 모여가지고 고심 끝에 추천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떨런지 몰라도 제가 볼 때는 우리 생각을 하시고 우리 마음을 아시고 있는 주님께서 미리 점찍어 놓은 일꾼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님의 제자를 부르는 중요한 기준 하나가 그 속에 간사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지식이 좀 부족하면 어때요? 물질이 좀 부족하면 어때요? 그보다 중요한 것은 간사함이 없어서 오직 주님의 은혜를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간사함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예요. 거기다가 매사에 불평불만해요. 또 불평불만하면 자기만 불평하지 않아요. 또 주변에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이 이간질 시켜가지고 불평하게 만들고, 그런 사람은 꼭 그런 사람끼리 또 만나요. 어디 가도 그런 사람끼리 만나요. 은혜로운 사람은 은혜로운 사람끼리 만나고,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불평하고 불만하고 마땅치 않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본인만 망가지는 게 아니야. 본인만. 가정이 망가지고 자식들이 망가지고 교회가 망가져요. 사람 참 이상합니다. 처음에는 와서 간사한 짓을 하면, 아, 왜 그래? 왜 그러고 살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자기도 모르게 자꾸 그러면 또 닮아가요. 그게 희한하게 우리 사람의 기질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제 간증을 하나 하자면, 제 아들이 어릴 때부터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절대로 교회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는다. 우리 가족들이 증인입니다. 절대로 교회에서. 두 번째, 장로님들에 대해서 칭찬만 하지 불평하지 않습니다. 교인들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가 되고 싶은 아들이 목사인 아버지가 집에 와가지고 교회 불평하고 장로님들 때문에 못하겠다 그러고 교인들 불평하고 그러면 목회자 되고 싶겠습니까? 망치는 거예요. 안 돼요.
여러분, 저만 그렇게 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의 집안은, 여러분의 자녀들은 똑같지 않습니까? 코로나19를 지나면서 자녀들의 영적인 회복, 자녀들의 성전 회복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이 집에 가서 교회만 생각해도 감사하고, 우리 장로님 생각하면 감사하고, 구역장 생각하면 감사하고, 예배를 생각하면 다른 데 예배 드리지도 못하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감사하고, 떡 주는 것도 감사하고, 갔다 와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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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자녀들이 가정이 회복되는 거예요. 갔다 와서 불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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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왜 가냐고. 안 가요, 안 가. 제가 요즘 깊이 은혜 받고 있는 말씀은 시편에 있는 말씀인데, 자녀들이 복을 받는 비결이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는 거 기뻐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 기뻐하고, 내가 은혜 아래 막 하나님 감사해요, 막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니까 그 자녀들은 복을 받는 거예요. 이 성경적 원리예요. 제가 그래서 아들을 목회자로 준비하는 훈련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은 장로님들이 많아져서 그렇게 못합니다만은 교회에서 그냥 선물을 나눠드려요. 명절에 이럴 때면 예전에는 요 우리 지역 동네 주변에 지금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주로 시무하실 때에는 제가 뭐 과일이든지 뭐든지 명절에 선물을 하면 저 혼자 안 가요. 일부러 우리 아들을 태워서 가요. 저는 운전하고 그 선물은 아들이 장로님 집에 갖다 드리게 해요. 이렇게 계속 집에 있을 때 그렇게 했어요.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목회자가 되려면 장로님들을 사랑하고 장로님들을 존중히 여기고 장로님들을 선물하고 섬기는 귀한 분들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은혜로운 사람 옆에 있으면 은혜로 닮아가지만 간사한 사람을 옆에 두면 그것도 닮아갑니다. 지도자가 간사한 사람을 옆에 두면 나라도 망치고 정치도 망칩니다. 부모의 간사함이 자녀들의 신앙을 망칠 수 있고, 직분자들의 신앙이, 직분자들의 간사함이 성도들의 신앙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도 그러는데 뭐 할 말이 없잖아요. 장로님들도 그러는데 뭐 안수집사도 그러는데, 군사도 그러는데, 이게 우리가 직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한 대목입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부르면서 너는 세상적으로 좀 다듬어지지 않고 거칠지 몰라도 사람들을 이간질해서 편 만드는 그런 간사함이 내 속에 없구나 그러면서 택한 거예요.
하나님 일꾼이 되기를 원하는 분들, 우리 마음에 간사함을 몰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에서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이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분별력이라니까요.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 엉뚱한 이야기를 해요. 자꾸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해하는 것이 좋아요. 저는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 일꾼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일꾼들이 우리 송포교회 직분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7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라. 교회 안에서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들이야. 정말 좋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도 인정을 받지만 바깥에 나가면 아, 이분은 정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사람이구나, 이분은 정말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사랑받고 존경받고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된다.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의 직분자가 된다는 것은 인격이 훌륭하고 덕이 있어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며 구타하지 않으며 다투지 아니하며 관용하며, 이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격과 덕이 모자라게 되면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모르고, 인격과 덕이 부족하면 지 마음대로 안 되면 화를 잘 내고 다투기를 잘하고 참을 줄을 모르고 좋을 때만 하고 안 좋을 때는 안 하고, 그러면 큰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는 언제나 불화와 갈등 속에서 시험 들게 됩니다. 교회 중심이 되는 일꾼은 인격과 덕이 있어서 관용하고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으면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제가 지난 한 해 동안 노회장을 하고 총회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또 특별히 우리 총회 선거관리위원회를 했어요. 사람이 다 달라요. 사람이 다 달라.
어떻게 다 믿음의 사람들이고 어떻게 다 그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인데 왜 그렇게 다 다른지 모르겠어. 아주 제가 선거관리위원회 하면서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요. 뭐 요거 조금 하나 뭐 바꾸고 뭐 하고 쉬운 게 아니에요. 총회가 끝나고 나니까 고소를 했습니다. 노회도 끝나고 나니까 고소를 했습니다. 이 사람 뽑는 일 법대로 안 하면은, 정해진 룰대로 하지 않으면 지금 총회도 노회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만큼 어려운 일이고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총회 노회 이런 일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와, 목사님들 너무 다르고 장로님들 너무 다르고 우리 교회 장로님들 천사들이구나. 뭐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떤지는 몰라도 오늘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가 이만큼 되게 된 것들, 이런 우리 교회 장로님들, 우리 성도님들, 이분들의 섬김과 헌신과 충성에 있어 이렇게 됐지, 한번 다투기 시작하면 끝없이 다투는 거예요. 교회가 분쟁이 생기면 10년씩 가요. 그래서 인격과 덕이 있어서 본질이 같으면 그런 걸로 다투지 아니하고, 인격이에요, 인격. 여러분, 앞으로 주님의 일을 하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사람 왜 저렇게, 다 달라요. 다 달라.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기도하고, 나하고 조금 달라도 생각하는 게 어떻게 다 똑같아요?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받아줄 줄 알고 있는 인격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좋은 일꾼 선출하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좋은 일꾼이, 하나님 일꾼이 되는 거예요. 교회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여러분이 감사하는 사람이면 우리 교회는 감사가 넘치는 교회예요. 여러분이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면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예요. 여러분이 인색한 사람이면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는 교회야. 여러분이 불평하는 사람이면 교회가 아주 문제투성이야. 내가 교회. 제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교회다. 내 모습이 교회 모습이에요.
우리 교회에 예수님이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문제가 있습니까? 성령님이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모두 스스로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내 모습을 따라 교회의 모습이 결정된다는 걸 생각하고, 특별히 앞으로 교회 중요한 일꾼이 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신실하고 좋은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새로운 일꾼을 뽑습니다. 새로 선택된 일꾼을 통하여 우리 행복의 동산 송포교회가 더욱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